오늘은 요즘 인기 아이템으로 소문난 미밴드에 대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두 달 전부터 아침 운동을 시작하면서 남편이 요즘 핫한 제품이라며 저에게 미밴드를 선물해 주더라고요. 요즘 너무 핫해서 쿠팡에서 오랜 기다림 끝에 구매한 제품이라고 하네요. 첫 느낌은 제품 구성품처럼 심플한 시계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비닐을 제거하고 보니 생각보다 세련되고 예뻐 보이기도 했습니다. 가장 먼저 미피트 어플을 다운받아 미밴드와 블루투스로 연결을 시켜봤어요. 그리고 손목에 착용을 해보니 아몰레드 컬러의 디스플레이 창이 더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제가 미밴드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전화가 왔을 때 휴대폰을 가방이나 주머니에서 굳이 꺼내지 않아도 발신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혹시 받기 싫은 스팸 전화라면 바로 거절을 누를 수도 있고요. 저처럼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하는 분이라면 전화기 없이 바로 이어폰으로 통화까지 가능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카카오톡 메시지나 문자까지 바로 확인 가능한 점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밴드의 워치 페이스의 종류도 정말 다양해서 본인이 좋아하는 개성 있는 스타일로 세팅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색다르게 전자시계가 아닌 초시계 스타일로 스타일을 바꿔볼까요? 오, 역시 색달라서 마음에 드네요. 미밴드의 또 다른 장점 중 하나는 바로 휴대폰 찾기 기능입니다. 간단히 시계 속 휴대폰 찾기를 클릭 한 번으로 내 휴대폰이 어디 있는지 소리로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저희 신랑이 늘 휴대폰을 깜빡깜빡 하는데요. 이 기능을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걸음수를 체크를 해주다 보니 하루 10,000보 이상 걸으려고 더 노력하게 되더라고요. 또 나의 수면 패턴을 진단해서 아침마다 내가 얼마나 숙면을 취했는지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저는 좋았어요. 그리고 남편도 miband 친구로 되어 있어서 친구끼리 수면 패턴과 걸음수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미밴드를 사용한 지 지금 25일 정도 되었는데요. 기본적인 걸음수나 칼로리 정보 외에도 날씨나 알람, 음악 재생 등 소소한 메뉴들도 함께 내장되어 있어서 31,900원이라는 가격 대비 너무 좋은 제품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바깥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 외에 주부이신 분들에게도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었어요. 오늘도 지니맘의 미밴드 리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